오늘은 남편이랑 글쎄 제가 베이킹 고수라는 점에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갖고 계시더라고요.
자기야. 뭐? 내가 보여줘야겠다.
그래서 고수들만 성공한다는
물을 좀 넣어보자.
물을 왜 넣어?
오믈렛으로 실력 발휘를 해볼 평소 머릿속으로 요리하는데 이 오믈렛은 가장 어려운 메뉴라 교과서를 보기로 했어요.
거예요. 완벽해. 자기야, 일로 와봐. 톤, 톤. 이렇게 하면 잘할 수 있어.
이 톤톤 연습이
이렇게?
그렇지.
오믈렛만 100일째 연구 중이신 분의 방법이더라고요. 톤톤 연습도 끝났겠다.
고요? 빨리, 빨리, 빨리.
이제 본격적으로 할 건데 남편이 또 초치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
물을 넣어서 안 되는 거 아니야?
오!
같은 액체니까 괜찮지 않을까요?
아니요.
아무튼 연습한 톤톤으로 마무리해주면
해봐, 해봐.
안 돼. 스크램블 에그가 됐잖아.
망했어, 망했어.
이걸 한 번에 성공하는 건 애초에 불가능했다 이거죠.
느낌이 달라.
이번엔 순수한 계란만 갖고 두 번째 도전을 해볼 건데
이번엔 될 것 같아.
톤, 톤.
제가 한 번에 성공하면 재미가 없어서 남편한테 맡겼더니
해봐.
오, 잠깐만. 된 거야?
된 거야, 된 거야.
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던데 남편이 오늘 구른 거 있죠?
오믈렛 성공기.
그냥 계란말이 아닌가?
이제 가르면 쫙 펴져야 되는데.
아니 근데 이게 속이 다 익어버린 거예요.
이런. 이렇게 펼쳐졌다 쳐, 그냥.
그래도 정말 간발의 차 아닌가요?
오믈렛에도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잖아. 반숙일 수도 있고. 먹어보자. 어때, 맛이?
맛은 있는데?
이 정도면 양식조리사 합격할 만하지.
시험장 가볼 수 있겠다.
진짜?
돈만 내면 가는 거 아니야?